인간홍광표! 택시 타고 이동 중이에요. 오늘 갈 곳. 오늘 갈 곳은 이쪽 제천시청을 지나가는 천남동 쪽에 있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택시를 타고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추어탕집이기도 하고 삼계탕집이기도 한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먹을 음식은 추어탕보다도 삼계탕 먹은 지가 오래됐고 삼계탕이 너무 땡겨가지고 삼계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일반 삼계탕이 아닌 녹두 삼계탕입니다. 태성 추어탕 삼계탕 황태해장국도 하고요. 여기가 예전에 제천 비원이라는 한정식 집이었는데 태성 추어탕이 명동 그쪽 근처에 있다가 이쪽으로 이사 왔어요. 이렇게 식당이 이쪽으로 돼 있습니다. 이쪽은 집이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사 오신 것 같고, 그리고 이곳은 저희 가게의 강땡 노래방에 몇 번 놀러 왔던 20대 동생의 부모님이 하시는 곳이에요. 들어가서 얘기 나누시죠. 안녕하세요. 네. 네네. 저희 소주 하나, 맥주 하나 주세요. 반찬은 지금 삼계탕, 녹두 삼계탕 시켰고요. 이게 지금 저번에도 추어탕은 이제 먹어봤거든요. 근데 녹두 삼계탕이 너무 맛깔스러워 보여가지고 녹두 삼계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네, 반찬이 고추장아찌, 오징어 젓갈, 계란말이, 김치, 깍두기, 여기 두부 부침, 콩나물 무침, 이렇게 추어탕도 이런 반찬으로 세팅이 돼요. 지금 시간이 딱 점심시간이에요. 12시 15분. 손님들이 많이 왔다 가셨어요. 자, 맥주는 카스, 참이슬. 구독자님이 소맥을 먹을까 저도 소맥으로 한 잔 먹어볼게요. 원래 복분자를 먹을까 했는데 복분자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소주를 먹을까 했는데 그냥 오늘은 소맥으로. 네, 그쪽부터 주세요. 오, 네, 고맙습니다. 자, 이게 녹두 삼계탕입니다. 후추를 좀 많이 뿌려주고.
네, 저 여기 많이 좀 주세요. 네, 됐습니다. 여기는 청양고추 찍어 먹는 건 없다 그러고 이렇게 다진 거, 추어탕에 타 먹는 다진 거 있거든요. 예, 청양고추 이렇게 타고 마늘도 같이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 넣어가지고. 와, 국물 맛이 어떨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맛있어 보입니다. 아주 구수해 보이고. 아, 소금을 톡 찍어가지고 짠, 짠. 아, 배가 부를 수 있으니까 반 잔씩만. 되게 구수하다. 야, 이거 금방 마늘 다진 거랑 청양고추니까 더 맛있어졌어요. 녹두 국물. 국물 간은 딱 돼 있네요. 그러니까 소금 굳이 더 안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또 구독자님이 못 드시는 거 이렇게 저한테 주셨어요. 이렇게 되면 한 마리 반 정도 양이에요 지금. 어우, 요만큼을 다 먹어야 됩니다. 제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닭이 아주 푹 삶겨져 있네요. 아주. 그리고 국물도 되게 구수하네요. 와, 와. 녹두가 어제 검색해보니까 다이어트 같은 데 좋고. 짠, 많이 드세요.
자, 소금에 딱 찍어가지고. 닭다리인데 되게 귀엽네 이게. 많기 때문에 좀 크게 크게 먹겠습니다. 닭가슴살.
아니요.
찹쌀이랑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어요 밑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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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한잔 합시다. 짠, 짠. 와. 와. 녹두가 들어가가지고 구수하고, 그리고 아까 마늘 다진 거 그거 들어가지고 더 감칠맛이 납니다.
닭다리뼈가 한 4개가 들어가 있는데 왜 4개가 들어가 있죠? 응? 다리가 4개인가요? 네? 닭다리뼈만 한 4개 본 것 같은데? <laughs> 짠, 짠, 소맥. 아, 찹쌀. 아우. 와, 닭가슴살이다. 요거를 제가 뼈를 이걸 크게 한 입에 먹을게요. 이게 작은 닭이어가지고 이게 작은 닭의 가슴살 한쪽일 겁니다. 이게. 새콤해. 새콤하면서 매콤하네요. 간장, 청양고추 절임. 와.
와, 걸쭉하네 아주 국물이. 이 뚝배기는 좀 큰 거여서 상당히 좀 무거워요. 어우. 와. 와. 어우. <coughs> 한 손으로 들기 좀 무겁네요, 약간. 짠. 짠. 소맥. 와, 이제 거의 다 먹어가는데 그냥 뼈고, 찹쌀 좀 발라내고. 자, 이제 큰 뼈는 발랐고 요런 거는 입안에 넣어서 바르겠습니다. 녹두가 들어가지고 더 걸쭉하고, 이게 알갱이같이 이렇게 조금씩 씹혀요. 어? 없으시네? 짠. 아우. 이거 인삼인지 이게 애기 인삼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한 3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2개씩은 들어가 있는 것 같다. 아. 짠. 짠. 아.
와, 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얼마죠?
42,000원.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네, 네. 아주 걸쭉하고 구수하고 맛있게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녹두 삼계탕이 인기야.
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와, 녹두 삼계탕 너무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되게 구수하고 푹 삶겨가지고 부드럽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